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희는 앙고예요. 제가 다이어트를 깔끔하게 당분간 포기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요즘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사는 저의 먹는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참고로 지금은 제가 먹을 아침을 준비하고 있어요. 그리고 저는 요리를 못합니다. 다 섞었는데 뭔가 이상해서 레시피를 다시 봤더니 팬케이크 가루를 백 그램 넣어야 하더라고요.
요즘 갑자기 비요뜨에 빠졌어요. 특히 이 초코링 맛. 너무 맛있어.
Software update? No, cancel. Mm, this computer sucks.
갑자기 엄마가 고로쇠 수액을 배달시켜서 마셔봤는데 마시다 보니까 중독성 있어서 물 대신 고로쇠 수액 마셨어요. 아래 당면 있어.
헐! 얼음이 없어. 아하. 어. 이만큼이나 됐어요. 마테차 어디서 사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쿠팡에서 한 번에 네 박스씩 사요. 이건 저희 이모가 담근 묵은지로 엄마가 만들어준 김치찜이에요. 제 집밥 최애 메뉴입니다.
이거 보여줘야 돼.
뿌리. 뭐해?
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